안녕하십니까, 서소장입니다. 금일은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전면 소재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건물은 도로 접근성이 우수하며 편리한 집 앞 주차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주택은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필지 지목은 대이고 계획관리지역에 해당하며 대지면적은 백팔십팔 제곱미터 오십칠 평입니다. 다른 필지 부지는 마당을 지나면 나타나는 이백십팔 제곱미터 육십육 평 규모의 작은 텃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생산관리지역으로 지정되어 농작물 재배가 가능합니다. 방 한 개와 보일러실 겸 창고를 별도로 마련해 두었습니다. 양촌 온천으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뛰어난 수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상수도 시설은 별도로 운영되지 않으며 마을 자체적으로 수도시설을 운영하고 공급하고 있습니다. 온천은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집 내부로 들어가시면 방 한 개, 거실 한 개, 주방 한 개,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건축 면적은 사십삼 점 이 제곱미터이고 경량철골 구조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일입니다.
방향은 거실을 기준으로 서향이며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주택의 관리 상태가 양호하며 소형 시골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적석산을 바라보며 차량 이동 시 대략 진전면 소재지로부터 오 분, 진동 시내로부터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